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협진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협진 지금 미친 듯한 탄력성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닥권에서 처음 상한가 시작됐던 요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올라가고 밑에 바닥 다시 한번 잡아주더니, 자, 상한가 한번 뿜어주고 눌려주고 다시 한번 또 상한가 갭 띄우고 다시 밀어준 다음에 다시 한번 상한가급 지금 20%급 어마어마한 상승 이뤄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끼가 좋다. 끼가 한번 좋은 거 발견했다면 절대로 우리가 놓치시면 안 되겠죠. 한번 잡았다면 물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계속해서 수익 챙겨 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도 아직 먹을 폭 계속 남아있다는 거죠. 왜? 돈이 들어왔잖아요. 거래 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충분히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준다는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로 바닥을 어떻게 잡아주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눌림만 잘 공략한다면 어마어마하게 계속 오를 수 있다는 거죠. 협진 같은 경우 최근 오른 이유가 최대주주 CI테크 쪽에서 컨소시엄 구성해가지고 M&A 인수하고 있다. 이런 이슈 삼아가지고 지금 최대한 위쪽으로 올린다는 거거든요. 시총도 430억밖에 안 됩니다. 즉 이런 걸 가지고 밑에서 쭉 해가지고 장기 투자를 가지고 목적으로 한다면 협진을 매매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자, 협진 같은 경우 철저하게 세력 테마주로 우리가 세력들이 한번 해먹을 때 같이 편승해가지고 잠깐 짧게 20%, 30%만 베어물고 나오는 그런 종목이에요. 아셨죠? 실제 공시도 이렇게 났거든요. CI테크와 컨소시엄 구성해가지고 최대한 M&A 잘 추진하고 있는데 그거 말고는 딱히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딱히 없겠죠. 그리고 나서 제3자 배정 유증 하기로 했었잖아요. 100억 정도. 근데 그 일정도 좀 미뤄졌습니다. 미뤄진 이유가 크게 두 가지죠. 미뤄졌을 때 우리가 가능한 시나리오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돈이 정말 없다. 자, 두 번째, 한 번 더 해먹으려고 한다. 그죠? 이때도 저 이슈 가지고 한번 해먹고 지금 다시 한번 일정 미뤄졌으니까 또 해먹는 거예요. 세력이 한번 해먹을 때 같이 참여해서 그 눌림만 잘 공략한다면 추가적인 상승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을 텐데요. 더군다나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준다는 자체가 여기서 더 추가적인 상승 볼 수 있는데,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권에서 지금 올라와주고 눌려주고 다시 한번 올라와주고 있는데, 자, 여기 일목균형표 구름대 라인 굉장히 두텁잖아요. 이 두터운 라인들 계속해서 두들겨주고 있다. 즉 고가권의 이러한 구간에 지금 매물대를 한번 형성해주고 나서 기간 끈 다음에 다시 한번 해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셔도 거래정지 이후부터 밑으로 쭉 빠졌어요. 그리고 나서 바닥 잡아주고 지금 서서히 요 구간대에 지금 다시 한번 올라가주고 있기 때문에 월봉상 20선도 지금 다가가주고 있고 잘만 뚫어준다면 60선까지 날아갈 수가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어디까지나 중장기로 보기보다는 우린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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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슈에 맞춰가지고 세력이 밀어 올리려는 그 라인까지만 우리가 잘 먹고 나오면 됩니다. 아셨죠? 자, 여기 대해서 수급도 한번 같이 보실 텐데요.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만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달 매매 어떠신가요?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거저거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12월 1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80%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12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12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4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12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3130%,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000%, 1200%, 그리고 자본금 100억에서 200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1500억가량 됩니다. 자, 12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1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2월에서 3월 못해도 최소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010-7670-5491, 010-7670-5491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 정확하게 아실 수가 있죠. 특히나 강한 이유가 기관 쪽에서 들어왔어요. 금투 쪽에서 미친 듯이 들어왔다. 이런 이슈도 따로 없고 M&A 뉴스, 자, 시시콜콜한 뉴스 다시 한번 재탕하는데 이런 기타 법인과 금투에 들어왔다는 게 뭐겠습니까? 이미 올리는 거는 예정돼 있었다. 자기들끼리 해먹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주식시장에 눈먼 돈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습성들, 테마주의 기본적인 흐름만 좀 알더라도 크게 크게 돈 많이 벌 수 있다는 거죠. 그죠? 대신에 너무 큰 비중보다는 우리가 충분히 눌릴 때 잘만 들어가셔야 되고, 퍼센트도 100%, 200%가 아니라 한 30% 정도 가볍게 먹고 나오면 그만이라는 거죠. 그죠?
지금도 자, 개인 창구 쪽에 3만 주 샀다가 다시 한번 팔고 이렇게 차트 만들어주면서 조금 조금씩 올려주고 있어요. 계속해서 물량 자전거래하면서 그 사이사이 일정 물량 처분하면서 개인들 떠 넘기고 다시 한번 잡아먹고 위로 올리면서 또 팔고, 이러한 협진의 행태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용해가지고 돈을 조금 더 해먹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눌림목 구간 잘 잡아보면 큰 수익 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렇게 미친듯이 반등 한 번씩 쑥쑥 준다고 해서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왜? 일단 긴 꼬리 많이 달고 있고, 그리고 한 번 뺄 때 개미들 미친듯이 괴롭히는 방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한 달 내내 빼버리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하루 만에 올려버린다. 그죠? 얼마나 허탈하겠어요. 그리고 나서 올라가니까 다시 한번 추격 매수 또 미친듯이 30% 빼버립니다. 그래서 올라갈 때 추격 매수 마이너스 30%, 올라갈 때 추격 매수 마이너스 30%, 이거 두 번 때려 맞으면 계좌 마이너스 50% 깡통 납니다. 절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오히려 협진 같은 경우 정말 눌림목 구간만 잘 공략한다면 우리가 추가적으로 큰 상승 많이 먹을 수 있을 텐데요. 자, 그러한 세력의 기본적인 매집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